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아침부터 목소리가 잠긴 김선생이었습니다. 지금 시간은 5시 53분을 향해 뜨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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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어떻게 맛있게 시작하고 계십니까? 만두 맛있겠지요. 손오공이 타고 다니는 군두운 같죠. 이번에 그 드래곤볼을 만들었던 그 일본 이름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. 올해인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갈 때 가버렸지요. 가볼 때 드래곤볼 사용 못 해버렸지요. 아. 김, 밥. 파, 지. 김, 밥.
다시마. 갓지. 제가 예전에 <clears throat> 들었던 말 중에 가장 뭐랄까 피부로 와닿은 말이 뭐냐면, 스스로에 대한 가치는 스스로 구하라 했어요. 그래서 이 말을 되새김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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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에 당당하게 지기 위해서 무수한 노력을 했어요. 그 노력 끝에 이르니까 노력하는 자는 남들에게서 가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한테 가치를 증명해야 돼요. 어느 순간에 모든 어떠한 형태의 상황에 놓였든 스스로가 노력한 자는 그 모든 상황을 다 이겨내요. 그걸 알아요. 본능적으로. 왜? 그 노력의 세월이 익숙해져서 스스로의 가치를 만들어 놔뒀어요. 이미 몸이고 정신이고 이 육신이 그 가치의 정점에 도달한 거예요. 함께 이 가치의 노력의 정점에 이른 사람들은 묻거나 답하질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보면 알아요. 여러분들도 알잖아요. 딱 사람 만나 보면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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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 느낌이죠. 진짜 노력하는 사람은 이 가치가 남들에게 이제 보이려고 하지 않아요. 왜? 단계를 넘어가는 사람들은 뭘 하느냐? 궁금해요, 이제. 뭘? 이 다음 단계에 과연 끊임없이 노력한 가치는 무한해요, 무한해. 이 무한한 가치를 노력으로서 일군 자들은 보면 알아요. 스스로의 가치를 스스로 구하세요. 절대 남한테서는 구할 수가 없어요. 스스로한테 구하세요. 새까나게 노력해야 됩니다. 그것을 손에 쥐기 위해서는 이 손 안에 스스로를 구하는 방법이 스스로가 손에 쥐어야 됩니다. 꽉! 한순간도 흐트러져서는 안 돼요. 그 순간 손 안에 쥔 모든 것이 사라질 것입니다. 계속 구하고 계속 노력하세요. 그 길만이 스스로의 가치를 스스로한테 증명하는 거예요. 인생 절대 거짓 없습니다. 눈빛만 보고 그 사람 체형만 봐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맛있게 음식도 드시고 스스로의 삶을 노력으로서 함께 구해 봅시다. 애매하다. 감사합니다.